이걸 보고 있는 당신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아, 이렇게 mana가 많아 얘는. 이십밖에 안 들어 저거? 하, 이게 쳐맞는다고? 야, 탑갱만 와라 진짜로. 바로 이렙갱 찔러야지. 공짜인데 이거 거의? 거의 죽여주세요인데 이거? 아 제발 렙업. 어, 다 피했다. 나머지 알아서. 에에에에에에에에. 너무 뻔하지. 텔 타고 와서 또 죽이면 돼. 야 빨리. 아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? 어, 응, 다 피했어. 와, 제발! 나머진 부탁해요. 오호호호. 바로 더블유 찍어주는 피지컬. 이게 피지컬. 응, 절대 안 맞아. 이미 다 파악 완료다. 너의, 아 미안, 취소. 너의 샷 이미 다 파악 완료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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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존나 불쌍하네. 저 맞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, 궁 써봐라. 궁 쓸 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제법 강한 상대구만. 아니, 영칠오 데스인데 왜 막상 막 하냐고. 왜 자꾸 깝치는 거냐, 카오스 새끼는. 아, 들어가시고요. <laughs> 존나 재밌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존나 재밌네.
못 맞추겠지. 못 맞추겠지. 못 맞추겠지. 못 맞추겠지. 못 맞추겠지. Q 맞는 순간 넌 죽은 목숨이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피지컬. <laughs> 죽으면서 파밍하는 저 녀석 너무 멋있잖아. 어, 그러네. 웃을 때 아니네. <laughs> 드레이븐이 오 킬이네. 와, 템바시. 이건 내 생각에 미드를 파야 돼. 아, 근데 리신이 처음에 삼 킬 먹은 거 치고 너무 못하는데? 이걸 피했다고? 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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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지컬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정도면 캐리지? Q 맞추는 순간 죽은 거죠? 하하하. 오늘부로 이분 롤 접으면 제가 사과드릴게요. 하하하하. 롤을 접어야 되는 건 드레이븐일까 카서스일까? 어, 잠깐만. 와, 롤을 접어야 되는 건 나네. 접어야 할 건 나네.
아군이
<laughs> 잘하면 지겠는데? 에코 크는 거 빼고 답이 없다니. 내가 크면 내가 커도 되지. 난 거의 다 잘 컸고. 내가 캐리어야, 캐리어. 어, 그 와중에 극한의 무빙으로 피했. 어, 살았다. 어, 잠깐만. 드레이븐 봐야 돼. 에코가 드레이븐 봐야 돼. 잡아. 나이스. 어, 야, 근데 상대도 템이 너무 잘 나왔다. 인피가 떠버렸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번 롤 접으면 죄송합니다. <laughs> 백 원 준다, 백 원 줘. 일로 밀어. 안녕. 이게 kiting이다. 오십원 먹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초기화된, 초기화된 카서스야, 반가워. 너 이름이 뭐니? 미니언 때려서 충격파로 잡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태어나서 끌려본 적이 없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아군이 당하기만 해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아, 씨. 부셔져라, 제발. 부셨다. 그렇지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확실히 늦게 죽긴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보면 알리도 참 좋단 말이지. 와! 끌리는 줄. 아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.